안녕하세요. 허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비에스 강의 듣는 법을 해주겠습니까? 일단 네이버에 들어가서 영어를 한영을 한영을 칩니다. 그 다음 그 다음에 E
안녕하세요.
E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
안녕하세요.
S 이비에스를 치고, 프린팅이 잘 안 나오네요.
안녕하세요.
이비에스 초등에 들어가가지고 이비에스 초등 여기 들어가서 이게 나옵니다. 다음 일 학년들 분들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나올 거니까 이 학년 프로그램이 없어요. 그래서 삼 학년에 들어가서 어, 음, 어,
우리가 있잖아요.
어,
힘내세요. 우리가 있어요.
아, 여기가 아이디는 보면 안 됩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어, 잠시만. 아, B, O, B, B, B. 잠시만요. 이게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누가 방곡했어?
꼈잖아.
언제? 그 다음에 J, 그 다음에 아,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네, 여기 아이디를 여기 아이디를
준호.
어? 화면이 잘 안 되네요.
엄마 그러면 안 돼.
자, 여기 아이디가 있거든요. 저는 아이디를 적고, 자, 이 삼 학년 이 학기 이영미 선생님을 찾아가셔서, 어, 잠시만. 잠시만요. 이게 틀린 것 같은데? 아, 스쿨랜드 들어가실 분은 과학, 스쿨랜드 과학을 클릭하시고 일 화, 일 화, 내 이름은 타나, 이 화, 스쿨랜드와의 만남, 스쿨랜드와 희망 타나,
어?
겨울왕국 엘사가,
동생 다 하고 하면 안 돼? 어.
겨울왕국의 엘사 타나? 엘사가 타나네요. 자, 엘화 타나. 내 이름은 타나.
제가 마이크를 쓰고 있어서.